에, 화순 용암산, 화순 저 능주 쪽에 그 한천이죠. 한천면에 용암산입니다. 여기 보이는 초피던 산이. 음. 어떤 분은 등반가는 꼭대기 한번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 반응으로 올라가. 부처님이 봤을 때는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스스로 행복하게 살고 싶어 할진데 장관님도 그러고 누구도 그러고 그럴 거 아닙니까? 그 행복하게 살려고 지금 여기 왔을 거고, 행복하게 사시려고 장관님이 하고 있을 건데, 더 행복하게 살고, 살고 싶으시다면은 스스로 지금 정신병적 현상에 노출되어서 살고 있다는 것을 자각을 해라. 근데 그때 올라가서 탁 보니 산들이 울고 있어요. 바람 소리가.
음, 음,
오, 오, 오 했을 때 이근원통이라 들어보셨죠? 이근원통.
음.
소리와 귀로 들리는 소리와 나가 하나로 통해서 깨달음에 이루는, 그때 그 소리를 들었을 때 그 소리는 우주 법계의 최고의 신성한 에너지 소리요, 내 마음과 마음을 우주 법계를 그냥 하나로 통일시킨 순수 에너지장의 소리가 아닐까.